응.
저 고기도 팔고 저거보다 큰 고기도 팔고 저거 혀도 팔고 뭐도 팔고 팔아요, 음식점에.
드셔보셨어요?
아, 먹어봤죠. 혀 먹어봤지. 혀만.
어때요?
소고기 맛.
아, 그냥 소고기.
근데 그냥 두 점 먹고 그냥 못 먹겠더라고.
냄새나요?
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.
뭐가?
그 나무 나무 오른쪽, 그 나무 오른쪽에.
이 나무 오른쪽?
어, 오, 오른쪽 끝으로.
아, 나무 오른쪽에 가운데?
여기?
지금 지나가. 그, 그 뒤에.
이쯤? 여기요?
지금 가려졌어. 천천히 보이지? 거기 보이죠? 까만 거. 왼쪽에, 왼쪽에.
아, 나 가젤라.
왼쪽, 왼쪽. 거기, 거기, 아니, 아니요, 그거 저 앞에 거기.
이거 이거 이거?
거기.
아, 이거 이거 이거?
응, 그거.
이게 뭐예요?
확대하면
<laughs> 네.
가젤라 있는 데는 elephant가 없어요.
왜?
지나, 지나갔죠?
Elephant는 ele, elephant. 저건 좀 큰 동물이 하나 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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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Stop, stop. Please.
아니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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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은 거.
어디 어디 어디?
저, 소야?
저 앞에 저기. 저 나무 왼쪽, 큰 나무 왼쪽.
네, 거기, 그거, 저거, 저거, 그거.
이거?
응.
보시, 봅시다, 보십시다.
얼룩말인가?
얼룩말 아니야, 얼룩말.
얼룩말이네, 얼룩말.
어디?
얼룩말, 얼룩말이네, 얼룩말.
어디가?
여기, 여기, 얼룩말.
지문아?
응.
어디 어디 보여?
찍어주세요, 사진.
잠깐만.
잘 보이네.
이게 이십 배.
응.
아, 그래요?
이십 배 해가지고. 뭐, 뭐, 어디 앞에?
저쪽에 더 큰 무리가 있는데?
앞에? 이렇게?
아니, 저거.
너무 큰 동물이야. 저거 뭐야?
이건 뭐지? 이건 어때요?
까만 거?
응.
아, 두 개 다 저게 다 얼룩말이네.
저 오른쪽에 있다.
얼룩말이야?
예.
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지금 가운데 있는 거 요거?
예. 응.
이게 뭘로 보여? 제가 더 크게 볼게. 아, 이거 동영상은 제한이 있다.
어, 정말.
내는 코끼리 없어. 코끼리는 코끼리라는 거야.
저쪽에 안 보여.
어디? 아니, 눈이 좋, 좋아하셔가지고. 어딨어?
어, 보인다, 보인다.
어디?
보입니까, 얼룩말이?
응. 여기, 여기, 확대 해봐요.
네.
이렇게 작게 보여.
여기?
제가 큰 얼룩말 드려요?
이거 확대 더 해봐.
응, 거기, 거기.
여기?
응.
이십 배. 동영상 이십 배까지밖에 안 되네.
여기 뭐 있죠?
동영상 이십 배까지밖에 안 돼.
어, 뭐 있다.
걔들은 다른 애들인데?
어, 동영상 이십 배까지밖에. 나 여태까지 해본 적이 있어. 동영상 이십 배까지 해본 적이.
음, 이십 배야.
야, 이십 배로. 소 같은 거 같네. 꼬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.
아, 그거 큰 동물이야.
소는 아니고, 그 있죠, 예.
응.
가젤도 아니고, 소 비슷한 게.
야, 있어, 이게. 응. 아, 쟤는 저기 불신장 많네. 우리가 태권도가 사자 같은 거. Do you have a lion in, in this park? Lion? And uh, uh, leopard? Oh,
This is 오, 씨.
아, 내 하나.
엄청 떨리네.
elephant.
제가 유튜브에 열심히 올려가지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야, 구독자 세 명이 얼마나?
음,
오, 오, 진짜.
여러 마리다, 진짜.
네 마리나, 네 마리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 이쪽에. 아, 여섯, 일곱 마리.
일곱 마리 저렇게 오잖아. 한 때를 모여야 한다고, 저게 또.
조선님 보이세요?
네.
저게 우리 이, 이 횡지를 건너가야 되는데.
그렇지.
기다려 봅시다.
횡지를 건, 횡지를 건너가야 되는데.
온다, 온다.
기다려 봅시다.
지금 뭐냐, 목말라서 호수로 갈지도 몰라.
Oh, we need to take a rest here ten minutes until the zebra come cross the road.
Five minutes enough.
Zebra leg is very long.
이 못하는 영어 이거 다 녹음되겠구만.
녹음돼서 할 수 없지 뭐.
와. 야, 너무 좋아. 야. 어, 아니, 더 많은데요? 잠깐만. 아니, 아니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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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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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더 가야 돼. 이제 오고 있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어.
지금 넘어갈 넘어갈 때 얼른 가서 찍어.
온다, 우리를.
뭐 넘어간다, 넘어간다.
어.
신놈이 앞장. 이제 찍는 거야.
와.
와.
오.
호수로 간다니까.
와. 저런, 씨.
이거 지금 지키고 있어, 두 마리가. 야, 저 나쁜 차네. 저기 또 온다. 그래서 지키고 있구나. 안 가고 기다리고 있음. 안 내리세요?
자기 몰라도 방해는 못 걸라? 저기 와야지.
아, 제가요?
자기 우리 여기 찍어야 되잖아. 장관이다, 장관. 진짜 이거
이거야. 진짜 이렇게 많으면 돈 주는 거야.
이거 안 돼.
어, 너무 잘 찍는데, 여기는. 여기는 너무 잘 찍어. 어떻게 저렇게 찍지?
이게 이렇게 갖고는 아,